전원을 이렇게 키면은
음.
여기 보면은 뜨면 이런 식으로 폐토너통 교체하라고.
아, 그렇게.
예, 그걸 교체하면 돼요.
오케이.
교체 안 하니까 복사 가능은 뜨지만 종이를 넣고 복사를 해도 이게 안 되는 거예요.
네네. 복사를 해도.
설명서에 보면은 전원 코드를 뽑으라니까 전원을 먼저 끌게요. 끄고 코드까지 뽑을게요. 이쪽에 코드 코드 뽑아요. 그래서 안쪽에 이걸 넣을 거예요. 이쪽에. 그리고 카트리지를 먼저 다 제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빼주고 이쪽이가 폐잉크 통이에요. 생긴 게 이렇게, 이렇게 똑같이 빼고서 끼워줄 거예요. 빼는 거는 이쪽에서 이렇게 코드 빼주고 당기면 됩니다. 조금씩 살살살 당기면 이렇게 빠져요. 제거한 거는 이제 버려주고, 새 걸 끼운 건데 끼우기 전에 요거를 어, 좀 제거를 해야 돼요. 가이드를 쭉 빠집니다. 그래서 똑같이 끼워주면 돼요. 이대로. 네, 끼웠죠? 끼웠으니까 토너를 더 손으로 다시 재장착 색깔별로 끼워줍니다. 네, 끼워주고 두 개 닫고 다시 코드를 뽑을게요. 꼽고 전원을 켜줍니다. 그 메시지가 나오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게요. 네, 메시지 안 뜨고 바로 복사 가능 뜨죠? 해볼게요. 그래서 출력이 잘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폐잉크통 문제는 이렇게 교체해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폐잉크통은 바람에 날릴 수가 있으니까 날리면은 이런 식으로 복잡해지고 하니까 꼭 비닐팩에 담아서 버리세요. 네, 밀봉된 봉투에다가 담아서 버리시기 바랍니다.